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 베갯머리 송사. 부부 금실은 이불 속에서 시작된다. 이런 말들은 그냥 하는 말들이 아닙니다. 그만큼 부부 성관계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부부 사이의 친밀도나 애정 등에 있어서 판단의 지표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성관계를 단순히 육체적인 행위로만 보는 아내분들이 많지만 성은 부부 사이의 애정, 유대감, 안정감, 존재감을 확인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성은 감정의 교류이면서 부부 사이 연결의 통로이고 관계의 척도가 됩니다. 성관계가 지속적으로 단절되면 남편은 나는 아내로부터 외면당하고 있다, 이제 나를 원하지 않는다 등의 감정적 박탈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감정은 다른 여자에게 인정받고 싶다라는 욕구로 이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성관계가 단절되면 생기는 감정의 변화. 당신이랑 자고 싶지 않아라는 말은 실제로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 처럼 들립니다. 물론 남자든 여자든 피곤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성관계가 장기간 단절되면 남자들은 나는 집에서 남자도 아니다, 존재감이 없다, 나는 누구한테도 필요 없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다른 이성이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오늘 정말 멋지신데요, 이런 한마디만 해주면 그 말 한마디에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